요즘 들어 티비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가 숨돌릴 틈 없이 치열한 경쟁과 극적인 반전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결승을 앞두고 누가 최후의 왕관을 쓰게 될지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가수이자 작곡가로도 활약 중인 영탁님이 내가 만든 우승곡을 가장 잘 부를 만한 가수로 김용빈님을 지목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니, 수많은 참가자 중 왜 하필 김용빈인가? 도대체 이 둘 사이에 어떤 음악적 시너지가 기대되기에 업계가 떠들썩한 걸까요? 오늘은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트로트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스타 등용문으로 자리 잡았는지는 두말하면 입 아프죠. 시즌 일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이 탄생해 트로트는 어른들만 듣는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을 확 뒤집어 놓았고, 시즌 이 역시 강력한 팬덤을 가진 가수들을 다수 배출하며 대박을 쳤습니다. 자연히 현재 방영 중인 시즌 삼도 매주 쏟아지는 역대급 무대로 시청자들을 열광시키고 있죠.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서 영탁님이 내가 만든 우승곡을 가장 잘 살려낼 사람은 김용빈 님이다라고 말하니 가히 센세이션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 김용빈 님은 초반에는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이미 인지도 높고 팬덤까지 탄탄한 참가자들이 여러 포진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회를 거듭할수록 김용빈 님만의 묵직한 감성과 폭발적인 표현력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컨대 방송 중 현철의 난 지나서나 당신 생각이라는 곡을 불렀을 때 마치 영화 한 편을 보듯 노래의 서사를 녹여내며 청중을 몰입시켰다는 평을 받았죠. 심사위원들은 마치 잉크 한 방울이 수조 전체를 서서히 물들이듯 감정을 퍼뜨린다며 극찬했는데 그런 묘사는 웬만해선 듣기 어려운 찬사입니다. 그 무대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김용빈이야말로 진정한 다크호스라는 반응이 쏟아졌고, 결과적으로 준결승 이 라운드 합산 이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며 우승 후보로 단숨에 급부상했습니다. 한편 김용빈 님이 보여주는 깊은 감정선에는 개인적인 사연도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삼 촬영 중 사랑하는 할머니를 떠나보내면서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무대에 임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어릴 적부터 할머니가 꿈꾸던 걸 제가 대신 이뤄드리고 싶었다라는 진심이 그의 창법과 표정에 배어나왔고, 그 울림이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된 셈입니다. 영탁님은 일찌감치 노래는 기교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 마음을 파고드는 진정성이 핵심이라고 강조해왔는데, 이 점에서 김용빈 님이야말로 그 진정성의 결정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고 하네요. 여기서 영탁님에 대해 좀 더 살펴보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작곡가로서도 여러 히트곡을 탄생시켰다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전복 먹으러 갈래 같은 곡들은 그의 손에서 탄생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 영탁님이 내 우승곡을 줄 사람이 김용빈이다라고 이름까지 콕 찍어 말했으니 그 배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그가 늘 말하는 트로트는 감정이 생명이라는 철학과 김용빈님이 지닌 진심으로 노래를 전하는 능력이 잘 맞아떨어진다고 판단한 거겠죠. 그렇다면 영탁님이 작곡한 그 우승곡에는 대체 어떤 멜로디와 메시지가 담겨 있을까요? 아마 김용빈님이 결승 무대에서 이를 제대로 소화해낸다면 말 그대로 엄청난 감동과 파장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김용빈님의 우승을 장담하기엔 아직 이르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준결승에서 일 위를 차지한 손빈아를 비롯해 결승에 오른 다른 실력자들도 만만치 않기 때문이죠. 게다가 미스터트롯은 국민 투표 비중이 굉장히 높아서 방송에서의 무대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청자들의 마음을 얼마나 확실히 사로잡느냐가 결정적입니다. 하지만 이미 그는 레전드 무대를 찍어내는 능력을 보여줬고 팬덤이 급격히 커지고 있다는 점이 강력한 무기입니다. 또 거기에 더해 영탁이라는 든든한 지원군, 기 생긴 셈이라면 확실히 큰 힘이 될 수도 있겠죠. 사실 영탁님 또한 미스터트롯 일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전국적인 팬덤을 확보했고 그 후 작곡 능력과 다채로운 무대 매너를 앞세워 진정한 대형 스타로 거듭난 케이스입니다. 업계 전문가는 만약 김용빈이 이번 시즌 우승을 거머쥔다면 영탁이 밟아온 성장 루트와 비슷한 길을 걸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김용빈 님이 보여준 예능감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심금을 울리는 감성 전달력은 이미 우승자급이라는 평가가 많으니까요. 또 오디션이 끝나면 곧바로 시작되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우승자는 지명도와 인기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기회를 얻게 됩니다. 영탁님 역시 이 과정을 통해 전국 각지에서 실물 팬덤을 쌓았고 팬들과 직접 호흡하는 순간들을 누릴 수 있었던 거니까요. 더불어 김용빈님은 일본 엔카 무대 경험까지 있을 정도로 해외 시장에도 문을 두드릴 만한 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엔카는 정서적인 면에서 서로 닮은 구석이 많아 일본 진출도 꽤 유망하다고 하니 혹시 우승자가 되어 작곡가 영탁의 곡을 들고 해외 활동까지 전개한다면 자연스레 트로트의 글로벌화에 이바지할 수도 있는 셈이죠. 요즘엔 K-트로트가 K-팝에 이어 해외에서 통할 수 있다고 보는 시선이 늘어나고 있으니 김용빈 님의 앞날에 더욱 기대가 모아지는 상황입니다. 물론 결승까지 남은 시간이 짧아 막판에 반전이 있을 수도 있다며 조심스러운 목소리도 있습니다. 또 다른 참가자들도 만만치 않다는 건 확실하죠. 그러나 영탁님이 이미 이 곡을 불러줄 사람으로 김용빈이 제일 잘 어울릴 듯하다고 말해버렸으니 대중은 자동으로 결승 무대에서 김용빈이 영탁곡을 부르는 장면을 상상하게 됐고 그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김용빈 님도 엄청난 부담감을 느낄 테지만 동시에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온 힘을 쏟아 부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결승 무대가 열리는 날 한방의 결판이 나겠죠. 김용빈 님이 정말 그 우승곡을 부르게 될지, 부른다면 어떤 감동을 줄지, 혹시 예상치 못한 경쟁자가 마지막에 역전극을 펼칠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관전 포인트는 분명합니다. 김용빈이 또 한 번 레전드 무대를 만들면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싹쓸이할 수 있느냐라는 게 가장 큰 관건이겠죠. 그리고 그 노래에 영탁님의 특유의 감성이 더해진다면 어떤 폭발력을 지닐지도 무척 궁금해집니다. 이렇듯 미스터트롯 삼가 막바지를 향해 치닫는 지금, 김용빈 님이라는 이름이 점차 대형 스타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 다른 참가자들도 치열하게 맞서고 있고 시청자 투표가 변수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영탁님의 공개지지 발언 덕분에 김용빈 님이 우승을 해야 할 명분을 더욱 공고히 한 것만큼은 사실이죠. 무엇보다 그의 독보적인 감성과 사연, 그리고 무대 장악력은 이미 준결승을 통해 검증되었으니 결승전에서 그가 보여줄 마지막 한방이 더욱 기대됩니다. 프로그램이 마무리되면 우승자에게는 수많은 러브콜과 프로젝트가 쏟아질 텐데요. 만약 그 주인공이 김용빈 님이라면 영탁이 작사 작곡한 곡이 빛을 발할 것이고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트로트 붐을 일으킬 기회가 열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여정에서 김용빈 님이 얼마나 더 큰 감동과 성장을 보여줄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트로트 스타가 되어 갈지 상상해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뛰지 않나요? 오늘은 이처럼 영탁이 선택한 우승 후보, 김용빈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미스터트롯 삼의 흥미로운 향방을 살펴봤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김용빈 님이 정말 영탁곡으로 우승을 거머쥐며 또 한 명의 트로트 아이콘으로 떠오를지 이제는 우리 모두 지켜보며 두근거릴 일만 남았네요. 치열한 경쟁 속에서 펼쳐질 그 마지막 레이스. 과연 누구의 노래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가장 뜨겁게 울릴까요? 답은 곧 결승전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미스터트롯 삼의 결과와 그 이후의 가수들 활동 소식, 더 나아가 트로트계 전반의 재밌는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